매일매일 영재성이 쑥쑥 자라는 에그 친구들 안녕, 에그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두 수의 합으로 나타내기를 공부해 볼 거예요. 10이라는 수는 어떤 두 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1과 9의 합도 12예요. 2와 8의 합, 3과 7의 합, 4와 6의 합도 12예요. 그리고 5와 5의 합도 10이 되어요. 이렇게 하나의 수를 여러 가지 두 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답니다. 42쪽에 2번 문제를 보세요. 12를 두 수의 합으로 나타내 볼 거예요. 네모 모양이 파란색과 빨간색 두 가지 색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림을 식으로 표현하면 12는 10 더하기 2로 나타낼 수 있어요. 6 더하기 6, 3 더하기 9, 8 더하기 4로도 나타낼 수 있어요. 마지막 그림의 네모는 색이 섞여 놓여 있어요. 개수를 세어보면 빨간색은 7개, 파란색은 5개로 7 더하기 5로 나타낼 수 있답니다. 이렇게 12를 두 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방법은 여러 가지랍니다. 43쪽에 7번을 보세요. 적혀있는 수만큼 구슬이 들어있는 상자가 있어요. 보이지 않는 구슬의 수를 생각하여 두 수의 합으로 나타내 보아요. 상자에 11이라는 수가 쓰여 있고 7개의 구슬이 보이네요. 11개가 되려면 필요한 구슬은 7, 8, 9, 10, 11. 그래서 보이지 않는 구슬은 4개예요. 11은 7 더하기 4로 나타낼 수 있어요. 상자에 14라는 수가 쓰여 있고 7개의 구슬이 보이네요. 14개가 되려면 필요한 구슬은 7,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그래서 보이지 않는 구슬의 수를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이에요. 14는 7 더하기 7로 나타낼 수 있어요. 나머지 문제도 이어세기를 하며 필요한 수를 찾아내어 두 수의 합으로 나타내 보세요. 수가 커질수록 두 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많아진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집중해서 열심히 공부하기 약속하면서 인사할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